광안리 M 프롤라이트 쇼 주제 우리 집 반려동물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. 즐겁고 안전한 관람을 위해 백사장 안전띠 앞에서 관람을 부탁드립니다. 광안리 M 프롤라이트 쇼는 광안리 해변 어디서나 관람할 수 있는 공연입니다. 관람객 백사장 넓은 곳에서 안전하게 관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. 잠시 후 일곱 시 광안리 M 프롤라이트 쇼 주제 우리 집 반려동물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. 즐겁고 안전한 관람을 위해 백사장 안전띠 앞에서 관람을 부탁드립니다. 광안리 M 프롤라이트 쇼 광안리 해변 어디서나 관람할 수 있는 공연입니다. 관람객 금지 구역에 머무르지 마시고 백사장 넓은 곳에서 안전하게 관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Your attention, please. The seven o'clock performance of the Introduce My Cute Pets by the Gwangalli M Drone Light Show begins in just a few minutes. For pleasant and safe viewing, please watch the performance from the designated areas only.